안녕하세요. 깻문TV의 깻문이라고 합니다. 아까 전 리틀빅 로봇 영상이 망해가지고 지금 다시 찍고 있는 포켓몬 고! 아, 어두우니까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시죠? 불 켤게요. 반짝! 보시면은, 아, 여러분들 저 자랑할 거 있다. 저 이거 한 번만에 떴어요. 음번 반짝반짝! 반짝이 음번! 그래가지고 배틀을 해보려 합니다. 아, 뭐야, 이거 각도가 잘 안 돼. 근데 잠시만요. 눈 좀 감으세요. 뚜두뚜두뚜두 뚜두뚜뚜 차카크 차캉 배틀! 아, 호영컵에서 이 조합을 제가 지금 하면서 많이 이기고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번에 반배정 어떻게 되셨나요? 좀 반배정이 잘 된 것 같기도 하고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바비코리! 히히히. 내 녀석 바비코리를 준비해오다니. 오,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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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이제 누가 살려주세요 해야 될 차례지. 내 녀석, 나에게는 슈퍼 쉴드가 있다. 슈퍼 쉴드! 상대 용의 파동! 내 녀석, 가디안을 꺼내다니! 치사반스한 녀석! 치사반스 헤비본버! 아, 여러분들 그리고 영상에서 말했는데 기억이 안 나가지고 다시 말합니다. 지금 현재 깻문의 영상은 월요일, 수요일, 목요일쯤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영상을 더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영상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도 한번 쇽쇽쇽 하고 눌러주시고요. 만약 구독이 어렵다 하시면은 홍보를 해가지고 친구들한테 구독 좀 한번 해달라고 그거라는 게 어떨까요? 아리몽! 내가 엄청난 채널, 재밌는 채널 채널인데 깨문 채널이래. 진짜 재미있는 이름이야. 그러게 내가 한번 봐볼게. 와, 이 채널 정말 재밌어 라고 해주는 반응이 있는 친구이면 좋겠죠?
하, 엄청난 힘이요. 진짜 엄청나. 아, 안 돼! 번치코! 아, 이걸 지네. 아무튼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이럴 수가. 어떻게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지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네, 괜찮아. 21만 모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날짜! 물짱이, 나무지기, 나무지기, 물짱이, 이렇게 아리아도스 말창이, 꼬레망자. 말에 메이꼬리, 가브리, 물짱이, 물짱이, 청어. 나무지기, 구구, 아차모, 아차모, 게임스, 늑장이. 나무지기, 떼굴레, 물, 화살비, 아차모, 그림자, 렐리. 나무지기, 영시카, 먹나, 레코, 아차모, 아차모, 소곤용, 윤이라, 코스니 등 많은 녀석들이 있죠. 전툴라, 너 좀 진화시키고 싶다. 아, 왜 하필 1526이야? 피. 아무튼 여러분들은 지금 전 세계에서 하는 호연 투어에서 많은 애들 잡으셨나요? 전 이거 원시의 부름 컬렉션 챌린지 원래는 없었는데 얘네들이 이번에 좀 많이 나왔죠, 이번에? 아, 이게 이번에 좀 얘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잘 잡았던 것 같네요. 여러분들도 1트 만에 반짝반짝 뜨시고 행복 포켓몬고 하세요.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뭐 선택하셨나요? 전 사파이어 선택했습니다. 포켓몬고 2 허이야으로 마무리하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와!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I love you. 잘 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제발.